8번 A, B, C, D라는 수가 있는데 4개가 있는데 평균이 4고 분산이 9래. 그럴 때 뭐라고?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의 평균이래. 이거 이 정도면 어디서 본 듯 해야 되는 거야. 그죠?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평균이니까 봐봐. 이거 봐. 지금 뭘 구하라냐면 이것의 평균이니까 4분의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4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 그지? 이것의 평균이니까. 됐어. 자, 우리 주어진 건 뭐야? 일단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하면 이걸 4로 나누면 뭐가 돼? 4라며. 그러면 이게 16인 건 하나 알고 있겠지. 근데 분산 줬잖아. 뭐가 돼? 그렇지. A-4의 제곱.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그 다음 뭐야? B-4의 제곱. 쑥. 이거 너 어떻게 돼? D-4의 제곱 아니야? 걔를 몇으로 나눠? 그렇지. 4개니까 4로 나누면 이게 9란 얘기 아닐까? 수. 이것이 여기 있잖아. 이거 A제곱, B제곱 여기 있잖아. 오케이. 이거 많이 나오는 계산입니다. 자, 이걸 계산해 볼까? 자, 4, 9, 36이야. 그 뭐가 돼? 저 왼쪽 계산 다 하면 어떻게 될까? 그렇지. A제곱. 자, 여기 A제곱 있고 B제곱 있고 C제곱 있고 D제곱 있잖아. A, B, C, D제곱이 다 있고. 자, 분자 지금 계산하는 거야. 자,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8B. 오호. 마이너스 8에다가 뭐야? A, B, C, D가 있잖아. A, B, C, D가 몇이래, 저게? 16. 수. 됐나? 그래, 뭐가 돼? 분자 계산이야, 지금 뭐야? 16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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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계산하면 똑같은 규칙이거든. 16이 4번인데, 4, 6, 24, 4, 2, 4, 64. 그럼 더하기 64는 뭐가 되는 거야? 64는 뭐가 되는 거야? 64 했더니 뭐가 되는 거야? 4, 9, 36 이렇게 되는 문제잖아. 됐어? 저 문제가 풀이가 길대. 자, 그럼 요거 봐. 요거 구하면 되면 돼, 요거. 요거. 요거 구하면 뭐가 돼? 요거는 뭐가 돼? 이 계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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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면 되죠. 그래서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의 값을 구하는 거야. 그럼 뭐가 돼? 6, 8, 48, 그지? 8인 8, 128이지. 마이너스 128. 그 뭐가 돼? 마이너스 64에다 넘어가니까 수 100이네. 자, 우리가 구하는 건 뭐가 돼? 이것의 평균이니까 얘를 4개를 더한 것을 4로 나눈 거지. 그죠? 그럼 얘는 몇이야? 쑥. 얘를 4로 나누면, 얘를 쑥 4로 나누면 답이 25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